늙으면 형제 자매 필요 없다. 우리는 흔히 형제, 자매는 평생의 동반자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어릴 적엔 맞습니다. 같은 집에서 자라고 같은 부모님 슬하에서 형제 자매는 든든한 울타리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형제 자매 꼭 필요할까? 이런 의문이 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형제 관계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형제는 어릴 때는 서로 가까이 지내는 것이 도리어, 늙어서는 서로 멀리 지내는 것이 마땅하다. 이 말은 참 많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릴 적엔 부모님의 보살핌 아래 서로 도우며 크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서는 각자 삶이 달라지고 서로의 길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 나이가 들면 형제자매가 필요 없다고 하는 걸까? 첫째, 삶의 무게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부모님 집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같은 생활을 하지만 나이가 들면 각자 가정을 꾸리고 자식 키우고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순간부터 형제자매는 내 곁의 가족이 아니라 다른 집의 가장이 됩니다. 둘째, 관심사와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누구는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누구는 힘겹고 누구는 건강을 잘 지키고 누구는 병으로 고생하고 이런 차이가 점점 커지다 보면 가까이 지내는 것보다 오히려 갈등이 생깁니다. 셋째, 유산 문제 같은 현실적인 벽이 있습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재산 때문에 얼굴 붉히는 일 참 많습니다. 어릴 땐 내 편 같던 형제가 늙어서 남보다 더 먼 사람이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처럼 늙어서는 서로 멀리 지내는 것이 맞다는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게 현명할까? 형제와는 멀리 지내되 서로 원망하지 않고 도움이 필요할 땐 손을 내미는 정도가 적당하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형제자매는 의지처가 아니라 때로 손 내밀 수 있는 인연일 뿐입니다. 너무 가까이 엮이지 말고 그러나 완전히 끊지도 말라는 것이죠. 현명하게 산다는 건 기대는 줄이고 인연은 지켜가는 것입니다. 결국 누구와 살아야 하나? 나이 들어 진짜 중요한 건 형제자매가 아닙니다. 함께 사는 배우자, 곁에서 자라는 자식, 그리고 내 곁에 벗입니다. 형제보다 중요한 건 내 삶을 이해해주고 내 노년을 함께 나누는 생활의 동반자입니다. 그게 부부일 수도 친한 이웃이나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늙어가면서는 가족보다 스스로의 삶을 닦는 것이 중요하다. 즉, 남에게 기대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가꾸고 내 일상을 잘 챙기는 것이 가장 큰 지혜라는 뜻입니다. 결국 형제자매는 나이 들면 내 삶의 중심이 아닙니다. 그저 어린 시절 함께한 추억의 동반자일 뿐 현명하게 산다는 건 형제자매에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내 삶의 무게를 스스로 책임지며 가끔 연락하며 안부 묻는 그 정도의 거리에서 마음을 평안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수록 진짜 챙겨야 할 건 형제자매가 아니라 내 건강, 내 배우자, 내 삶의 기쁨입니다. 형제는 멀리 두고 그러나 원망은 하지 말며 내 삶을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것이 늙어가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지혜입니다.